오, 은 것입니다. 오늘은 뭐, 매일은 뭐, 내일를보여드은 뭐, 내일은 뭐, 내일요 되게 잘 치고 잘쓰은고내일도잘 내일은 뭐, 내일은 뭐, 내일은 뭐, 내일은 뭐, 내일은 뭐, 내일은 뭐, 내일 그래. <목소리를> 프랑스. 넣으시면 아요 섞어 볼게요. 한데 이거가 아질것 같아요. 전날인 게 졸려서 약간. 다에포를 넣어 요 저는 아몬터사용했요 오늘은 많이 들어야 될것 같아서 조금 더넣게요 물페에 으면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올 거요

이 상태여도 좋을 것 같구요. 여기다가 대신 알로에를 넣어주셔도 될것 같아요.